안녕하십니까 이웃님들. 어, 계절이 내일 모레 추석이니까 확실히 아침 저녁으로는요 가을 냄새가 풍깁니다. 어제는 정말 더웠어요. 찜통. 사우나실도 사우나실도 그런 사우나실이 없어가지고, 야, 이거 뭐 계절이 거꾸로 가나 싶었는데, 어, 어제 밤에 와서 이제 주변을 둘러보지 못했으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둘러보니까, 야, 이건 뭐 완전히 분위기가 가을, 가을? 가을이라고 하기보다는 스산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이게 저기 무슨 생생정보 케이비에스 투 생생정보에서 뭐 그 어제 그 장사하고 있는데 그 알람 소리가 나서 보니까 저를 좀 취재 좀 해야 되겠다 <laughs> 그러길래, 아니 뭘 내가 뭐 볼 게 뭐가 있어서 취재를 한다고, 지금 이 상황 이러는데 무슨 불난 집에 부채질하나 그런 생각이. 이게 이제 뭐냐면 얘들이 원래 그 이게 꼿꼿하게 서 있어야 되잖아요, 이게. 근데 너무 부대껴 가지고 그 사람으로 말하면, 야, 이거 그냥 놔둬야 되겠죠? 너무 방정맞게 뚝뚝 따버리지 말고, 옛날 같으면 몰라도 시들은 꽃이라도 봐야 되겠다. <laughs> 시들은 꽃이라도, 시들은 꽃이라도 봅시다. 왜냐면 그전에는 이게 이제 꽃이 많이 폈을 때는 보자마자 따버려야 되는데, 그 누구 말대로 시골에는 할머니도 이쁘다고. <laughs> 아니 상황이 이렇게 다 죽었는데 이런 거라도 남겨놔야지. 아니 저는 처음에 그랬어요. 진짜 여기 뭐 이쪽에 아무도 안 살았거든요. 지금은 이제 막 여러 가구가 저 위로 들어와서 살아요. 네, 저 때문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건강해지는 걸 보고. 뭐 다 이렇게 죽었거든요. 이게 이게 다 죽었어요. 이게 전부 다 죽어가지고. <laughs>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하나라도 핀 꽃이 이쁘게 보이죠. 이게 처음에 와가지고 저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여기 산골에는 할머니도 아가씨로 보인다고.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보니까 이런 꽃들이 얼마나 참 너무 많이 죽으니까 소중한 거예요. 이게 너무 소중해. 소중은 소중이지만 그, 그 전에 보면, 야, 이 페른 클리프 일리션 진짜 멋있게 피네. 그것도 딱 한 송이. 너무 이쁘다. 소중은 소중이지만 볼 게 없어요. 뭐 방송에서 나와가지고 뭘 찍겠어요 이게. 그리고 사람이 저기 이제 의욕을 상실하니까 이 풀 봐요. 제가 제 성격이 아니, 이게 아니거든. 제 뭐 저런 거 잡동사니 뭐 이런 거 아, 손을 못 보잖아요. 의욕이 상실되니까. 아이고, 그래도 핀 건 참 이쁘게 피고 있네. 저는 이런 걸 보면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옆으로. 고고하고 도도하게. 이 폐허된 현장에서도 고고하고 도도하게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잖아요. 제 모습이 이랬으면 좋겠다 싶어요. 이웃님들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참 서늘하고 좋습니다. 아우, 저건 뭐야? 하수, 적하수오가, 적하수오가 저기 감나무를 타고 저렇게 아주 올라가 버리는데, 제가 이거 저렇게 자라는 것도 몰랐네. 사는 게 꼬라지가 얼마나 저기, 아, 여유가 없으면 저 감나무에 적하수오가 저렇게 커가지고 저거 타고 올라갈 때까지 몰랐을까요? 자, 이웃님들 좋은 하루 되시고, 그 별 볼 일 없는 블로그인데 그렇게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게 저는 <laughs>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. 아, 진짜 이해가 안 가요. 어, 제가 그래 블로그 방문자 수로 좀 뭐 제 심정을 좀 남기어, 남기려고 그래요. 제가 블로그에 사실 중요한 내용을 올리지 못하거든요. 왜냐면 악플 또 뭐 블로그 이웃님들 가운데 있고 가운데는 또 이제 그 민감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이제 야, 완전히 가을 분위기네. 그 내용을 축소하고 이리저리 계산해보고 누구, 어? 상처 안 받을까, 또 오해 안 할까, 뭐 제가 블로그 십이 년 경, 경력으로 봐가지고 많은 일들 당했거든요. 그래서 두리뭉실하게 블로그 내용도 허접하게 그렇게 쓰는데도 그 많이 방문해 주시고 그래서 어, 이, 좀 의아하게 생각을 해요. 뭐 제가 점기를 해, 돈이 있어, 명예가 있어, <laughs> 권세가 있어, 뭐 뭐 별 볼 일 없는데 진짜 그렇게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여러분 저기 시냇물 소리 들리시는가요? 풀벌레 소리? 어, 이제 제가 이 낙엽 속에 푹 묻히는 계절이 됐습니다. 그치 빅스야? 좋은 하루 되세요, 이웃님들.